아, 지금 봄이 왔습니다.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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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아, 이렇게 아름다운 벚꽃길을 걸어서 수영을 가니까 기분이 아주 상쾌하네요. 서안성체육센터에 도착했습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 김난다, 김난다. 오. 오늘은 아무래도 꽃 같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꽃. 와, 돈가스 월남쌈이 나왔습니다. 오, 첫 쌈인가요?
네.
야무지네요. 한번 돌려주세요. <laughs> 야무지게 싸셨네. 야무지셔.
왜요?
너무 많이 싸서 웃음이 나. 여기는 대흥사라는 대덕면에 위치한 절입니다. 와, 저기 하얀 꽃이 엄청 많네. 여기는 안성맞춤 박물관입니다. 아, 이렇게 날씨 좋은 날 또 박물관 구경 한번. 이렇게 여러 가지 꽃을 이렇게 아담하게 이렇게 심어 놓으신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아, 요게요? 오.
안성 유기박물관이기 때문에 안성 맞춤 박물관.
아, 그래서.
유기는 안성 맞춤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름이 그렇게 된 거예요.
오. 아. 하고.
완전 이거 민자.
근데 새랑 꽃이랑 막 있어. 너무 예쁘다. <laughs> 사이렌 불이네.
근데 이게 두들긴 흔적 보이지?
이렇게 망치로.
이게 방자야.
아, 풍경도 유기로 만드는구나.
깽가리가 많이 요란해. 역시 인성은 금산이지.
<laughs> 금산.
산은 어디? 횡성.
<laughs> 아, 이놈이. 배는 시, 나주.
배는 어디? 나주. 쌀은 어디? 이천.
<laughs> 폰은 어디?
영동.
<laughs> 아, 이거 유명한 거잖아. 안성시장에서 유명한 거. 꽃신, 깍지, 갓, 담배꽃. <laughs> 이놈이. 오, 남사당패 시작한 거지? 우리 그때 이거 엄청 멋있었잖아.
음, 음.
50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와, 이제 배꽃이 막 피기 시작했어요, 지금. 완전 때맞춰 잘 온 것 같다. 이게 배과수원에다가 이렇게 카페를 만든 거라서 여기는 포토존인가?
여기는 포토존이네, 딱 봐도.
아, 와, 여기다, 여기 도롱아. 여기가 메인이야.
무슨 이런 데가 있어?
와,
진짜 휘프리네.
<laughs> 여기도 테이블 다 놨구나. 근사하다. 자, 이 과수원의 모든 배 마음껏 따르세요. 보란듯이. 뭐 마실지 모르겠어 나.
백꽃차도 너무 좋을 것 같아.
일부러. 조심조심.
조심조심. 새참 왔어요.
아, 새참 왔어요. 바스켓에서 꺼낼게요. 이것도 꺼내주세요. 조심조심. 너무 좋아.
진짜 좋다, 여기.
와.
속 촉촉한 거 보이시냐고요?
<laughs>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너무 까부시네요. 까놀래라고. <laughs>
이게 배꽃이에요.
오, 와, 필링이 분홍색이래.
색깔이, 네, 분홍색이에요.
와, 오, 오, 오. 맛있는데? 제가 사흘 전에 동생이랑 같이 왔는데 그때보다 더 만개했어요. 와우, 와우. 오늘은 부모님이랑 같이 배꽃길 카페에 왔어요. 이게 뭐였지? 배꽃차?
백꽃차. 나 배 가는 거야.
아, 전구 불 켜지니까 이것도 예쁘다.
좋아요.
아니, 움직이지 말고 여기서 가만히 있으라니까.
음. 아, 가만히 있는 거야. 천천히 걸어 올라가요.
여기는 배과수원 옆에 있는 거청호수입니다. 현재는 낚시터로 조금 더 유명한데, 여기 호수 둘레길 걷기 참 좋다. 와, 예쁘다.
꽃구름 속에 박두진. 꽃바람 꽃바람 마을마다 훈훈히 불어오라. 복사꽃 살구꽃 화환한 속에 구름처럼 꽃구름 꽃구름 화환한 속에 꽃가루 흩뿌리어 마을마다 진한 꽃향기 풍기어라. 추위와 주림에 시달리어 한겨운에 움치고 떨며 살아나온 사람들. 서러운 얘기 서러운 얘기 다 까맣게 잊고 꽃향에 꽃향에 취하여 아득하니 꽃구름 속에 쓰러지게 하여라. 나비처럼 쓰러지게 하여라.